빰빠밤 빠바바밤.
빰빠밤 빠바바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경제금융부 서대웅.
이봄.
로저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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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가나요?
아, 너무 빨리 가네요.
<laughs>
<laughs>
<laughs> 오늘이 세 번째인가요? 네 번째인가요?
네, 시즌 벌써 네 번째지 않을까요?
네, 시즌2 네 번째입니다.
네, 맞죠. 저희 맨 처음에 인트로 했었고,
네.
네.
통장.
통장,
아니다, 자산관리하고, 통장.
자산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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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
그 다음에 뭐 했었죠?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다섯 번째구나.
네.
인트로 빼면 네 번째.
인트로 빼면 네 번째 맞습니다.
네네, 맞네요. 네 번째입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주제는, 그러니까 우리 그 첫 번째 통장, <clears throat> 자산관리, 통장, 두 번째 통장 할 때, 그때 제가 PB분의 그 설명을 좀 전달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현금을 확보해야 된다.
네, 네. 네, 두 번째. 네. 네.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왜 그런 말씀을 해주셨었죠?
왜 그랬을까요?
네.
두 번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넘기기?
<laughs> 금리가 인상기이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테이퍼링이라고 하죠.
맞아요. 음.
시장에 풀린, 그러니까 유동성을 다 이제 걷어들이는,
네.
음.
그러면은 주식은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고,
네, 걷어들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금리를 높이는 거죠.
그렇습니다.
음.
실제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기준금리가 몇이죠?
0.75.
<gasps> 오, 로저스.
진짜 놀랬어요. 진짜 놀랬어요.
이거 또 뉴스 봤죠?
놀랬어요.
와,
아.
그렇습니다.
점점 그 말머리에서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경제 기사에서 정말 많이 나왔던 것 중 하나가 예적금으로 또 돈이 몰리고 있다.
네, 네,
지금 이런
음.
맞습니다.
기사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네,
실제로 전문가들도 지금 이제 현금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시기라고 이제 조언을 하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주에 또 나왔던 그 기사가 또 있었죠.
네, 네,
예적금 금리가 올라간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많이 올렸어요.
네.
네.
오.
예적금 금리가 왜 오르는 거죠, 선배?
기준금리가 올랐으니까요.
아, 연동되는 거군요, 기준금리랑.
연동은 안 시켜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네, 이제 그렇게 되겠죠?
네, 대체로 연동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 뎁스한 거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서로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네, 얼마나 똑똑한지 보자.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다면 이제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 그 입장에서 이제 우리가 어디에다가 돈을 넣어둘 것이냐, 이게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두둔.
우선은 로저스, 지금 예적금 가지고 계세요?
네. 네, 갖고 있습니다.
예금과 적금 따로따로 각각 가지고 계세요?
어, 적금 하나랑 정기적금 하나랑 예금 하나, 아, 또 헷갈리는데
예. 예.
네.
예금이랑 적금.
어, 적금이 상대적으로 이율이 높고 가입 기간이 조금 길어요.
네.
그러니까
아,
해지를 해야 하고요.
적금은 이제 목돈을 돈을 모으는 거, 예금은 이제 목돈을 굴리는 상품이죠.
깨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예금에서 돈을 빼려면은 뭐 상품을 해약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예금은 예를 들어서 한 번에 많은 돈을
보통 예금은. 네,
네.
넣어두면 끝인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알아서 이제 나중에 이제 예금 이자를 받는 거고, 적금은 꼬박꼬박 내가 돈을
아, 그럼
맞습니다.
내는 거죠. 예.
네,
저는 예금은 없고 적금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적금만. 예금은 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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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시고 적금 몇 개, 두 개 각각 얼마씩 넣어두고 계세요?
적금 두 개. 하나는 매달 10만 원씩 내고요.
예. 어,
오,
하나는 매주 5천 원씩 내요.
아주 훌륭합니다. 아, 훌륭합니다.
어,
훌륭합니다. 네네네.
원래 <laughs> 매주 넣는 게 더 어려운 법이에요.
예. 본 기자는 예적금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도 예금 하나 카뱅에다가 뭐 하나 가입하면은 스타벅스 쿠폰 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커피의 유혹에 빠지셨네요.
네.
예.
그래서 100만 원짜리 하나를 예금을 만들어 놨고요.
어, 예.
정기 예금
음.
예, 예,
상품으로 하나 만들어 놨고 적금도 꾸준히 뭐 월급에 얼마를 넣고 있죠.
예, 예. 저는 예금은 없고요.
네.
적금만 월 10만 원씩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대출 받을 때 그 적금을 해야 우대금리를 준다고 해서 <laughs>
오, 어, 어,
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뭐, 그렇긴 합니다.
겸사겸사?
네,
음.
네.
네.
전 적금은 소액으로, 원래 고금리를 주는 거는 소액만 가능하잖아요.
아, 맞아요.
소액으로 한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보통 그렇습니다. 예. 음.
와, 부자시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예적금을 좀 알아봤어요.
아, 예.
그래서 예금과 적금 상품을 알아봤는데 우선 예금 상품부터 표를 띄워주시죠.
네. 네.
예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예금 금리가 이게 오른 겁니다, 사실은.
아, 1.2%, 1.4%가 오른 거군요.
이게 지금 12개월 보통 1년짜리로 하니까
네.
네.
1년짜리로 우선 보시죠.
네.
1년짜리가 이게 오른 거예요.
원래 전에는 얼마였던 거죠?
안타깝지만. 보통 1.0%, 그러니까 0%대였어요.
네.
네, 이게 오른 겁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아, 네.
어, 이러면은 큰 돈을 묻어두고 싶을 마음도 없을 것 같은데요?
한 0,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6개월 만기를 같이 소개를 드렸는데
네. 네.
네.
6개월 만기를 같이 소개해드린 이유가 지금 금리 인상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제 이렇게 조언을 하시더라고요. 1년 만기로 하지 말고 금리는 나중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 특히 한국은행에서 연내 기준금리 추가 인상을 시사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10월이나 11월에 한 차례
오.
네.
더 인상을 할 수가 있다. 늦어도 내년 1분기에는 한 차례 더 인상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관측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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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기 때문에 1년짜리의 돈을 묻어두지 말고 6개월을 묻어두고 그 다음에
음.
금리가 오르면은, 아,
나중에 오를 테니 그때 다시 이렇게 해라.
아.
그래서 제가 6개월 상품도 같이 준비를 한 거, 아까 그 상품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이 상품보다 사실 금리가 더 높은 상품도 별로 없긴 하지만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가져온 이유는 우대금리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대 조건이 없는 거예요.
아,
이게 기본 금리이면서 최고금리예요.
아,
근데 이제 최고금리가 굉장히 높은 편이어서 이제 이렇게
네.
음,
가져왔고, 음, 에, 에, 에.
근데 선배 질문이 있는데요. 기준금리가 0.25%포인트 올랐잖아요. 그러면 얘 적금금리도 똑같이 0.25%포인트 오르나요?
그렇죠. 그렇진 않죠. 그거는 이제 뭐 은행들마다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은행들마다 그냥 뭐 알아서 뭐 자기네들
언제든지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다.
네.
이제 영업 전략이니까. 근데 최근에 보니까 0.3%포인트 올렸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다르게 생각하면 그 이상으로 대출 금리를 올리겠다.
음. 아, 그렇네요.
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또
아,
사실은.
화나죠. 대출은 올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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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는 <laughs> 다른 건 안 올리고.
뭐 그래서 이제 항상 나오는 게 대출금리는 엄청 올리는데 예금금리
어,
예금금은 조금 오른다.
찔끔찔끔 올린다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오는데
맞습니다. 네, 네.
어,
네.
뭐 그거는 이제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지난주에 뭐 보면은 거의 한 0.3%포인트?
네, 최고로 많이 오른 게 0.3 정도?
음,
예, 그 정도만 올렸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100만 원 넣으면 얼마 오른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3천 원 정도 더 받는다고 보면 되는 거겠죠?
0.3%포인트잖아요.
네, 0.3%포인트니까.
그렇죠.
네.
기존보다 3,000원 더 받는다는 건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음.
음.
뭐 예금 금리는 뭐 그렇고요.
음.
잠시만요. 이게 뭡니까 이게?
네. 저희 JJ님 처음 오신 것 같아요.
제 처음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네.
댓글 보고 뭡니까? 아니요.
<laughs>
예적금 이율은 얼마나 올라가나요? 최대 0.3%, 0.3%.
아니 근데 이거는 또 몰라요. 사실은 이거 이제 은행들이 본인 은행들이 이제 하는 거여서 더 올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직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그때 0.25가 올라갔다 했고,
예,
네.
이건 또 은행들이 얼마 올릴지 모른다 했잖아요.
예, 예.
음.
그러면 은행들이 지금 올랐어도 안 올릴 수도 있는 거고, 0.25 아래만큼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냥 완전 그냥 은행 재량인 거네요?
거의 뭐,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여기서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기준금리가 오르면은 우선은 시장금리가 오르겠죠.
네. 네.
이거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 그냥 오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게 대출금리를 기준으로 일단 본다면은
음.
아,
시장금리라 하면은 자 이렇게 봅시다. 돈 장사는 집단이에요.
네, 그쵸.
돈 장사라는 것은 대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대출을 하려면 이게 이 은행들도 자금을 조달을 해야 돼. 자금을 어디선가 끌어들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 자금을 끌어들이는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금 그리고 채권을 발행해요.
네. 네.
아,
은행들도 어차피 회사니까 회사채를 발행을 한다고.
음.
이걸
네.
음,
은행채라고 하죠. 보통 금융채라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금리가 오르면은 일단 시장에서 이제 당연히 시장 금리, 즉 채권 금리가 오르겠죠.
네.
네.
예, 그래서 대출 금리가 오릅니다. 근데
음.
아,
대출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어디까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계속 말씀을 드릴까요? 네, 더 이상은 저 모르는데?
네.
<laughs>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네, 어쨌든 금리 다 오른다.
네. 네.
그럴 만한 다 사정이 있다.
사정이 있다. 저도 자세히 모릅니다.
<laughs> 네.
네.
우리 모두 그 말못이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오르면은 예적금 금리도 오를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에,
그렇죠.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네요.
CD 금리가 또 이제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리고 적금 금리도 한번 봅시다.
네.
두둔
저 적금 금리가 조금 놀랐어요.
많이 올라서.
많이 올랐고요.
오, 진짜 많이 올랐네요.
오. 숫, 이자,
예.
아, 은행, 시중은행에서 이자를 오랜만에 본 것 같네요,
이를 볼 수 있을 줄이야.
오랜만에 보네요.
선배.
특히 저는 기업은행이 되게 놀랬는데
네. 네.
음.
이게 되게 좀 재밌는 상품이더라고요.
아, IBK D-Day 적금
예, 이게
아, IBK.
말씀하시는 거죠?
그 예금화, 이 채권을 예금화한 건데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채권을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선배?
오, 갑자기 채권을 예금화?
채권의 예금화?
우리가 채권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음,
그런데 은행 영업점에서는 불가능해요. 보통 이제 시장에서 이제 채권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투자 금액이 좀 상당히 최소 투자 금액이 많은 편이죠.
음,
예컨대 1,000만 원 이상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 그런데 이 경우에는 10만 원 이상부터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네. 디데이 적금이요?
예. 아까 전에 그 예금은 100만 원 이상부터이고, 이 디데이 적금은 10만 원부터,
네. 매월 10만 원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금자 보호가 안 돼요.
네.
네.
왜냐하면 <laughs> 채권이기 때문에.
어, 아. 원래 보통 은행에서 판매하는 예적금 상품은 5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저희 금알못 시험에도 나오지 않았었나요?
아,
네, 예,
제가 냈던 예금자 보호
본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5천만 원까지 금융회사가 망해도 보증을
네네네,
OX 했다가 <laughs> 때려 맞춰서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해준다. 네, 맞습니다. 그거예요. 응, 응. 그거예요.
응.
네,
네, 아주 예리한 질문이 하나 더 올라왔는데, 저 중에 이미 가입한 적금 있는데, 기존 적금도 이율이 오르는 건가요?
아,
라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럼 이건 해약하시고 다시 해야 되는.
중도해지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해약하시면 안 되고요.
네, 중도 해지를 하면은 약정 이율보다
아,
네네, 네네네네.
낮은 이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아마 손해 가능성이 더 큽니다.
네. 그래서 자, 첫 번째 자막 띄워주시죠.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1개월, 1년짜리, 만기 1년짜리보다는 6개월을 일단 선택을 하시라.
어,
왜냐하면 지금은 금리 상승기이기 때문에
아,
네.
앞으로 금리를 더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음,
물론 3개월짜리도 있습니다만 3개월짜리는 그렇게 금리가 높지 않고요.
네.
일단은 6개월짜리가 지금 일단 좀 높아요. 그래서 6개월 단위로 하는 게 저는 좋다.
어,
이렇게 저는
음,
적금도 6개월짜리가 있네요.
생각을. 네네. 아까 전에 방금 그 두 번째 표 다시 보여주시죠.
네. 네.
그래서 그 기업은행 상품을 제가 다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네.
이 상품이.
네.
이게 채권이거든요.
네.
근데 예금자 보호가 안 됩니다. 그런데 무슨 말이냐?
음, 네.
2019년 당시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놈의 DLF 다시 나왔네요.
아,
D, D, 그게 뭐예요?
DLF 해외금리 연계 이제 그 파생금융 상품이죠.
네. 나중에, 네.
독일 금리와 연계된 상품인데 이 사모펀드예요.
어,
독일이 망하지 않는 이상 이만한 그 금리를 확정해 주겠다라고 해서 은행들이 막 팔았어요.
네. 음, 네. 우리 로저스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선배.
그러니까 국가도 채권을 발행하잖아요.
어.
아, 네.
그쵸? 근데 국가는 신용도가 굉장히 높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채권 금리가 있을 거지 않겠어요?
음, 그,
근데 그 채권 금리가 마이너스로 떨어진다라는 것은
네. 국가가 망한다?
그 국가에 대한 사람들의 신뢰, 시장 참가자의 신뢰가 굉장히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런데 실제로 마이너스가 됐어요.
네.
독일 국채 금리가 마이너스가 됐어요.
네.
그래서 DLF 사태가 터진 거예요.
음,
아.
몇억 원을 쏟아 부었는데,
와.
음,
예? 아니 이거 확정 금리로 돈 준다고 하지 않았냐, 그 은행 영업점에서. 아, 근데 저희는 독일이 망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헐.
음.
<laughs> 이 되게 무책임한 말이다.
네. 네.
그래서 DLF 사태가 터진 거예요.
음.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은행이 망할 가능성은 적죠.
네, 그렇죠.
아.
이게 정확히는 중금채예요. 그러니까 중소기업은행 채권이에요.
음,
중금채입니다.
음.
음.
중소기업은행 채권인데 <laughs> 기업은행은 특수은행이에요. <laughs> 기업은행은 국가가 가지고 있는 은행이에요.
네, 그렇죠.
기업은행 1대 주주가 기재부예요.
네.
어.
즉 기업은행이 망한다는 것은 그렇죠.
대한민국이 망한다?
음,
그런데 물론 망할 가능성 굉장히 낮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안 되더라도, 아, 이것도 참 말하기가 조심스럽네요.
네. 네. 네.
망할 수도 있지. <laughs> 예, 하지만 적다.
앞날을 모르는 거니까.
망할 가능성은 적다.
아,
아.
예, 망할 가능성은 적다.
이, 이망.
예금자 보호 안 된다.
어.
예.
예금자 보호가 안 돼서 금리가 높은 상품으로 이해해도 되는 거죠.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예금자 보호료를 안 내니까.
아.
아, 그렇죠.
예보료를 안 내죠.
아.
아,
어, 그것도 내는 거예요?
예보료를 안 내.
그거는 이제
그렇습니다. 예.
어.
금융기관에서 다 이제
예.
네.
금리에 포함시켜서 금리를 책정을
그렇죠.
아,
그렇죠.
하거든요.
오.
예보료를 안 내니까 그래서 금리가 높은 겁니다.
높은 금리를 줄 수 있는 거죠. 네.
아,
지준료도 이제 지급준비율도 한국은행에 안 내죠.
응, 네. 음,
어.
그래서 금리가 높은 거고, 또 채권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아까 제가 그냥 편의상 12개월로 했는데 정확하게는 365일짜리는 없고요.
음, 어,
364일이에요. 그리고 아까 그 다시 보여주시면은,
네.
6개월도 날짜가 조금 적은 건가요?
네네, 아니요. 이게 디데이잖아요.
네.
네.
30일 이상 364일 이하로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하루하루 날짜를 마음대로 고를 수 있군요.
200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30일 이상으로 해서 364일 이하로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어,
아,
오.
364일로 했을 때 최고 2.75%.
네.
네.
우대금리를 주는 거죠?
네, 우대금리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6개월 만기로 했을 때 2.55%를 준다.
네. 네.
엄청 높은 거예요.
그쵸. 위에 거랑
그니까요.
네,
좀 혹하게 되는데.
상품만 해도 거의 1% 가까이 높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기본금리가 각각 1.05, 1.25잖아요. 아, 근데 이것도 제가 이 오늘 자료를 제가 준비했는데 이 금융감독원 이거 하, 네, 진짜.
네. 네.
오늘 너 화나시고 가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금융상품 한눈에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모든 금융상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음, 음,
여기 사이트 너무 좋다.
네, 근데 거기에는 기본이 1.05, 1.25가 아니라 여기보다 각각 0.2%포인트 정도 낮은 상태로 공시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좋아요. 아, 어,
아,
혹시나 해서 제가 나중에 각 금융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다 일일이 확인을 대조를 해봤는데 기업은행이 다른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금감원의 잘못인지 아니면은 기업은행 직원이 거기에다가 잘못 등록을 한 건지
아. 잘못 등록한 건지.
음.
제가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아직 인상분이 반영되지 않았군요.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좀 이렇게
음, 네,
음,
지금 이거는 제대로 반영된 수치고요.
네.
여하간 그렇습니다.
혹시 사이트를 보시는 분들은 약간 이럴 수도 있다는
음,
네, 그래서
점을 감안하시고 보셔야 되겠네요.
음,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도 좋긴 한데 최종적인 금리나 이런 어떤 상품 만기 구조 뭐 설명은 그 해당 금융회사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우대금리를 말씀을 드리면 우대금리 어렵지 않습니다.
네.
첫 번째, 기업은행 입출금 계좌에서 자동이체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상술이긴 하죠.
음.
입출금 계좌를 하나 터야 돼요.
그러니까 계좌를 두 개를 가지고
계좌를 또 터야 되네.
그렇죠. 예를 들면 제가 신한은행을 만약에 쓴다.
있어야 되는 거네요.
신한은행에서 이 기업은행 이 디데이 이 상품에다가
아,
직접 하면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기업은행 이렇게 해야 돼요. 신한은행 내 주거래가 신한이나 KB야. 그러면은 기업은행 수시 입출금에 30만 원이다. 그럼 30만 원을 자동이체를 시키고 <laughs> 거기에서 30만 원을 또 자동이체를 시키는 이런 식으로 약간 번거롭지만,
네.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아,
<laughs>
하면 1.0%포인트를 줘요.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해야죠.
그럼 해야 돼.
해야죠.
그러면,
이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네.
1%포인트를 우대금리를 해주니까.
네, 그쵸.
그러면은 아까 6개월 만기 기본금리가 1.05였는데 여기에서 1을 주면 2.05로 그냥 먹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네.
거예요.
아, 그죠.
어, 괜찮네요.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그러면 나머지 0.5%는 뭐냐?
네.
최초 거래 고객 이열 최초 그러니까 처음 첫 거래.
처음 가입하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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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런데 이것도 그게 있습니다.
네.
3개월 이내, 그러니까 나는 원래 기업은행 고객이야.
네.
네.
하지만 옛날에 가입했고 최근 3개월 동안 아무런 거래가 없었어.
음,
그럼 가능해요. 또 가입 직전월 기준으로 6개월간 총 수신 평잔이 0원.
아,
그러니까
거의 이용하지 않았다, 기업은행을.
수신 평잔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음,
뭔가 통장에 있어요. 기업은행 통장에 지금 가지고 있어.
네.
네.
가지고 있는데 이게 6개월 동안 0원이다. 빵원이다.
아.
그러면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약간,
근데 만약에 한 300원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안 되죠.
아, 이런.
빵원이어야 돼요.
음,
아, 어렵구만.
<laughs> 예, 어렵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12개월은 2.75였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거는 12개월 계약을 해서 그게 다른 거예요? 아니면 음,
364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아까 다시 보여주시면 얼마였죠? 2.6개월일 때가
2.5.
7, 네.
2.55고 12개월이 2.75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냥 6개월로 2.55를 해라 이거죠.
아, 그쵸.
아,
6개월 하면 2.55 받는데, 1년 하면은 2.75다.
예. 예, 예.
하면은, 음,
6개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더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걸 해라.
음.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아,
적금도 그렇고 예금도 그렇고 만기를 짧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카카오뱅크는 지금 이 26주 적금 뭐 이거는 쓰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네.
네.
기본금리가 1.1%인데 이거를 이제 그 보면은 저도 예전에 사용했습니다만 매주 매주 이거 하면은 뭐 이렇게 퐁퐁퐁퐁 튀어나오잖아요.
음, 네.
<laughs> 캐릭터들.
맞아요. 네.
니니즈.
예.
<laughs>
이거 한 번도 빠짐없이 다 하면은 0.5로 주겠다.
귀엽죠, 되게. 네.
그거죠.
아,
이것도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것도 은근 실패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
저예요.
<laughs> 이게 이제 사실 이제 물가 상승률을 따지면은 이 물가 그 한국은행에서 이제 그 목표로 하는 관리 목표의 그 물가 상승률 목표치가 사실 2.0이에요.
<laughs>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 물가 상승률을 따지면은 지금 이 금리 이거 뭐 얼마 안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그런 걸 다 배제하고 어쨌든 지금은 금리 상승기이며 현재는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야 할 시기이다.
음, 음, 음.
네, 그렇다면은 현금을 어디에다가 확보를 해야 되느냐?
음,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예금 또는 적금을 이용하면 좋고, 보통 1년 만기로 하는데 1년 만기보다는 6개월로 하는 게 좋다.
네. 음, 네. 네. 음,
음,
그렇다면 그럼 얼마나 현금을 확보해야 돼? 이거는 모르겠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현금 확보하고 싶죠. 돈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기 때문에 저축할 돈이 없는 거예요.
네. 아, 여기서 말하는 현금 확보는 그동안 뭐 투자,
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했던 돈을 이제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라 라는
예.
음,
뜻이 아닐까요, 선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쓸 돈을 이제 예적금으로 좀 빼놔라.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음,
지출을 다 빼고 자기는 이제 100만 원 가지고 굴렸는데 기존에 예를 들어서 뭐 주식에 50만 원을 주기적으로 월마다 투자를 했다.
음, 음,
그러면은 주식 50 말고 한 25대 이제 30만 하고 나머지는 또 현금으로 돌려라.
음.
이런 의미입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이런 예적금 금리 나오면 항상 또 빼먹을 수 없는 상품이 있어요.
네, 있나요?
있어요. 저축은행입니다.
저축은행 금리가 되게 높잖아요.
아,
엄청 높어요.
시중은 지금은 뭐 2% 이렇게 찾고, 오, 진짜 높다 하지만 사실 저축은행은 금리 상승기 이전에도 2%대 적금 상품이 많았거든요.
어,
네네네. 저축은행 보겠습니다.
네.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선배.
예, 저축은행. 저축은행은 예금과 적금을 이제 한 번에 다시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예금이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은행 상품이랑 별반 차이가 안 나네요, 생각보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네, 저축은행 특징이 뭐냐면 적금이 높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아,
저축은행 적금이 높아요.
네. 근데 밑에 적금 최대가 6%짜리가 있네요.
그냥 이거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이제 예전에도 저희가 사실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네.
일단 기본 금리가 2.0인 것은 되게 이거는 높은 편입니다. 기본이
높은 편이죠.
그죠?
2.0 높은 편이고요.
네.
최초 이게 이제 웰컴인데 최초 가입한 예적금을 최초 가입하고 나서 다시 죄송합니다. 개설한 그러니까 웰컴 저축은행에 최초로 뭔가를 가입을 했어요.
네.
그 이후에 30일 이내에 이 상품 웰뱅 든든 적금이라는 <laughs> 이 상품을 30일 이내에 가입을 하면 1.0을 준다.
네. 네.
그럼 첫
아, 네.
아,
번째 1.0이죠.
네.
그 다음에 신용평점에 따라서 1에서 3%포인트를 우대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저희가 왜 봉 기자랑 같이 둘이서 하면서 신용평점이 낮을수록 높은 금리를 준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어, 그죠.
650에서 850점이면은 1%포인트, 350에서 650이면 2%포인트, 1에서 350이면은 3%포인트를 주는데, 다른 말로 하면 한 3등급 이하, 3등급 이상, 1에서 3등급의 고신용자들한테는 1%포인트만 줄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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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7등급에서 뭐 10등급 이 저신용자한테는 내가 3.0%포인트를 줄게.
네.
완전 세 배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 이 저신용자 서민들한테 더 좋은 상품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아,
음,
칭찬받을 만한 그런 상품입니다.
네. 네, 선배, 저희 질문이 올라왔는데, 웰뱅 든든 적금은 한 달 입금 한도가 얼마예요? 라고 물었네요.
몰라요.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저희가 댓글로
아,
네네네네.
남겨드릴게요, 얼마인지.
네네. 그런데 사실 적금은요, 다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쵸.
예.
금리가 높으면 일단 입금 한도가 낮다는 걸.
예, 예. 50만 원만 돼도 사실 되게 높은 편이고요.
네, 맞습니다.
음,
100만 원까지 월 납입이 가능하다. 이거는 정말 박수 받을 만하고요.
정말요.
아,
통상 30만 원이고요.
네.
음,
그리고 최근에 그런 거 있어요. 은행 가운데서도 6%짜리가 있어요. 그냥 안 가져왔어요.
네.
소개 일부러 안 했어요.
음,
왜냐면은 그런 것들은 신용카드사랑 제휴를 해서 한 달에 얼마 이상 긁어야 이만큼 줘.
네.
아,
근데 그게 월 엄청 많이 주는 것, 엄청 많은 금액을 납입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
기껏해야 30, 심지어 10만 원까지.
맞습니다.
아, 맞아.
내가 저축하려다가 돈 더 쓰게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죠.
저희 그걸 미끼 상품이라고
그래서
아,
그러잖아요.
그거는 일부러 소개를 안 했고요.
음,
웰뱅은 제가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댓글로 제가 해놓겠습니다.
저희가 네,
그래서 예적금은 이 정도로 저희가 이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금은 어쨌든 목돈을 굴리는 상품이니까 우리가 종잣돈이 있다. 그러면 그 종잣돈이 1,000만 원이든 1억이든 1억 가지고 싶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돈을 굴리는 상품이니까 그거 예금이야 사실은 좀 별개로 하고, 그렇다면 돈을 이제 모아야 되잖아요.
네,
우리 같은 이런 서민들은
그렇죠.
그죠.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네,
어,
그렇잖아요. 가장
네.
왜 갑자기 어디서 눈물이 <laughs> 폭우가.
가슴이 아프네요. <laughs> 네.
그렁그렁 하셨어요.
돈을 모으려면 적금을 해야 되는데,
음,
음,
그럼 적금 상품으로 뭐가 좋으냐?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은행 그 상품
디데이 적금이요?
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저도 오늘 이거 끝나면 가입할 것 같아요.
네.
한번 찾아볼 것 같아요.
저는 기업은행 이 적금은 예금자 보호가 안 됩니다만, 그래,
네.
짧게 6개월 치고 나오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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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싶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가입 기간 최대.
1년 남은 게, 아, 감사합니다.
납입 금액 30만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래도 사실 돈 여러 개, 예를 들어서 내가 한 100만 원을 적금을 할 여력이 있다.
네.
그러면 30은 여기에다가 넣어두고 나머지 70으로 다른 데도 해도 되니까
그쵸.
네.
그거는 알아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현금 확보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네.
두 번째 자막도 한번 이쯤에서 한번 띄워 주시죠. 첫 번째, 그쵸. 우대 조건 없는 상품부터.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여러 상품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지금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상품이 우대 조건이 없거나 또는 이제 까다롭지 않은 그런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뒷광고 전혀 아니고요. <laughs> 네, 전혀 아닙니다. 네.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그래서 정말 나름대로 열심히 좀 알아보고 이렇게 한 거여서
네.
네.
오늘은 이 정도까지 <clears throat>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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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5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